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다육식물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저희들 파종, 농사 짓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담아보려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이거 장사를 제가 하잖아요. 다육식물을, 다육식물뿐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코노피툼이라든지 리톱스, 그리고 요즘에 한참 깨어나서 예쁜, 이렇게 예뻐지는 구갑용이라든지 아프리카 식물 아이들, 어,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저희가 웬만큼 다육식물들 같은 경우는 사실 에케베리아나 뭐 아가보이데스 같은 경우는 뭐 유통하시는 뭐 도매 시장이나 안 그러면 농가에 가서, 농장에 가서 흔히 구할 수는 있지만, 이런 코노피툼 속이나 어, 구근식물, 그리고 뭐 조금 많이 유통되지 않는 그런 아이들을 저희가 구해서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기에는 조금 가격대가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시작을 하면서 제가 지금 매니아 생활을 하고 지금 매장을 한 지가 한 칠 년, 팔 년 차쯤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때 저희가 느꼈던 게 이게 어, 저희가 가서 물건을 떼갖고 와서 단순히 파는 것만 가지고는 크게 어, 사실 소위 말해서 남는 게 없어요. 뭐 포장비라든지 이런 거를 다 뭐, 어, 그쵸, 공지하고 나면 인-, 뭐 왔다 갔다 하는 유지비 정도? 그리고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그래도 농사를 지으면, 농사를 지어서 같이 겸업을 해서 팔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시작할 때, 어, 파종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파종을 하게 되면 바로 수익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뭐 코노피툼이나 모든 식물들을 마찬가지로 파종, 파종이나 뭐 이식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어, 씨앗을 뿌려서 한다거나 파종, 음, 씨앗을 뿌리면 파종이고 이제 잇꽂이나 이렇게 뭐 커팅 등등의 이유로 번식을 하게 되면 어, 한 번만에 뭐 일 년 안에 이게 팔 수 있는 물건들이 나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최소 이 년. 그리고 제가 소비자들한테 여러분들한테 갈 수 있는 게 빠르면 이 년, 그러면 삼 년 정도가 되면 이제 그때는 어느 정도 애들을 내보낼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꾸준히 해갖고 와서, 음, 지금은 어느 정도 저희가, 어, 선택하는 품목에 대해서 몇 가지만 오래 보고, 어, 지금 당장 팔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식물들을, 씨앗들을 선택을 해서 저희가 농사를 시작했는데, 어, 물론 파종은 제가 하는 건 아니고 <laughs> 저희 신랑이 하기 때문에 저는 판매에 대해서는, 판매에 대해서만 제가 알고 있고, 어, 씨앗이나 뭐 이런 파종에 대한 거는 저희 이제 옆지기 신랑이 하고 있는데, 저희가 제일 첫 번째로, 음, 길게 장기간 보고 저희가 판매, 어, 농사를 지었던 게, 씨앗을 뿌렸던 게 이런 구갑용이에요. 구갑용을 저희가 멀리 보고 이렇게 씨앗을 판매, 어, 씨앗을 뿌려서 했던 게 지금 이 아이들이 한 삼 년, 사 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올해 처음으로 저희가 판매를 시작을 했던 것 같고, 이제 이런 아이들은 사실 제가 왜 그렇게 하냐 하면 저희 사실 뭐 인건비, 인건비도 아니고 저희가 했기 때문에 원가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나름 여러분들한테 갈 때는 조금 저렴하게 갈 수가 있고, 저희가 도매상이나 농가에서 가지고 오면 그 마진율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때는 조금 비싼 거는 가지고 와서 바로 판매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겸업을 해서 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저희가 파종을 해서 늘리게 되면 그래도 조금은 어, 여러분들한테, 저희 상품을 구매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어, 조금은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자, 이렇게 처음으로 첫 번째로는 요런 것들 구갑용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 토르타예요. 지금 한창 구근들이 예뻐지기는 하는데 지금 이 아이들은 저희가 이식을 하지 못했어요. 어, 이식하려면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이식해 놓은 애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애들을 먼저 판매를 하고 이것도 이제 이식을 해야 되는데, 어, 라면 땅처럼 이렇게 꼬불꼬불해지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구근이 깨어나서 물을 조금 줄이고 햇빛을 많이 보게 되면 이 파마머리가 더 이렇게 더 꼬불꼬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되게 매력적인 아이예요. 지금은 완전히 판매 조금은 어린, 이제 잎이 조금씩 올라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제가 샘플로 몇 개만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크면 이렇게 지금은 웨이브가 많이 없어요. 깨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데 이 아이가 나중에 꼬불꼬불해져요. 햇빛을 많이 보고. 그러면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꽃이 노란색 꽃이 펴요. 어, 나중에 꽃을 피우게 되면 저희가 이제 제가 다시 한 번 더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 토로타 같은 경우들, 물론 뭐 토로타도 저희가 하고, 이제 이런 토르틸리스 이런 아이들, 구근의 종류가 저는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얘는 마소니아 종류예요. 꽃이 피면 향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제 이런 구근식물들, 구근식물에 대한 저는 정확한 아주 막 전문적인 그런 지식이 없다 보니까 지금 저도 서서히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배워가면서 구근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알면 알수록 이 아이들이 저는 사실 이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다는 생각은 안 했는데 아무 이게 볼품이 없잖아요. 이렇게 뭐 <laughs> 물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의 매력이 뭘까 하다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어, 저희 옆에 계시는 분들 보니까 이 구근들이 지금 깨어났을 때 이렇게 싹이 나올 때 이 모습을 되게 예뻐라 하는 것 같아요. 사실 구근식물들은 여름이 휴면기이기 때문에 여름 지나면, 여름이 접어들면 이렇게 싹이 없어지고 이 아이만 남아요. 이 아이만. 그러다가 한 팔월 중순, 구월쯤 되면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이제 싹이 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리 처음에 봄에 새싹 나면 그게 그렇게 파릇파릇하고 예쁘듯이 이 아이들의 매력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가 물론 이렇게 이제 깨어나면서 나오는 이 파릇파릇한 이 잎도 예쁘지만 꽃이 되게 환상적이에요. 들, 들꽃처럼 되게 꽃이 하늘하늘하면서 예뻐요. 우리 다육식물들은 꽃이 보면 그렇게 예쁘다는, 예쁜 종류는 몇 개 없잖아요. 그죠? 비슷비슷한 꽃인데 이 아이들은 꽃대, 꽃도 오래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이 아이가 지금 꽃대가 맺히네요. 어떤 꽃이 피, 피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제 꽃이 피면 오래 가지는 않은데 예뻐요. 하늘하늘하니 들국화처럼 예쁘고 되게 작게 앙증맞게 피어, 피, 꽃이 피더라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꽃이 먼저 피고, 어, 싹이 나는, 새싹이 나는 그런 구근식물들도, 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지금 이 아이들은 저희가 이제, 어, 이 아이들을 이렇게 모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수정을 시키고 꽃이 피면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또 농사를 지으려고 가져다 놓은 아이들이에요. 저, 저런 아이들은 뭐 라케날리아 종류인데 마소니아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들도 꽃대를 지금 다 물고 있어서 꽃이 피면 되게 향기도 좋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그리고 무늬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바이엘이라는 아이예요. 바이엘이. 이렇게 꼬불꼬불 라면 땅처럼 꼬불꼬불해지는 아이인데, 어, 꽃이 피면 노란색 꽃을 피는데, 어, 옆에서 수정을 하는 거 봤더니 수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희귀하지 않을까. 가격이 많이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파종하는 시간에 비하면 어, 가격대가 조금 저렴하다는 생각도 들고, 그런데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대중화되고 뭐 많이 나오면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지지 않을까. 그러면 그때 돼서는 이제 여러분들도 판매, 구매를 하시기에 조금, 어, 부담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깨어나는 모습들이에요. 없는 곳은 아직까지 안 깨어난 아이들. 저렇게 보면 조금씩 올라오는 애들 있죠. 이 아이들을 보고 <laughs> 예뻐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는 이 아이들의 별 매력을 모르겠어요. 단순하게 꼬불꼬불한 라면 땅이냐, 안 그러면 뭐 그냥 잎의 모양이냐 이런 거에 중점을 뒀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식물을 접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분야도 제가 지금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구근식물들이에요. 구근, 야구방망이처럼 생겼죠. 식물의 세계는 정말 다양한, 신비한 것 같아요. 신기해요. 너무 종류가 저는 이렇게 많은 줄도 몰랐고, 어쩌면 이런 코노피튬이나 이런 아이들이 자생지에서는 흔히 그 사람들한테도 그냥 길 가다가 마주치는 그런 야생화, 야생화라기보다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면서, 어쩌면 어, 우리나라에 막 그 논이나 밭이나 우리가 좋아하는 뭐 냉이나 뭐 쑥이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없는 나라에서는 희귀성이 있는 그런 식물로 유통을 하지, 유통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잠깐 <laughs> 혼자서 우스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 자, 올해 이제 코노피튬 리톱스들을 파종을 해놓은 지금 애들이에요. 지금은 이제 씨앗 발아가 돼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이 아이들이 한 조금 더 크면 이렇게 이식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식 작업을 해서 어느 정도 성체가 된다 싶으면 저희가 그때 선별을 해서 판매를 합니다. 이게 제가 옆에서 보니까 이식 작업을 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이제 완전히 이게 집중력이 엄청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이는 조금 더 키워서 이제 아까 파종된 아이들보다는 조금 큰 아이들, 이 아이들을 이제 선별을 해서 저희가 이식을 하는 거예요. 저희 딸, 딸한테 이 이식하는 거를 제가 주말에 나와서 한번 시켜봤어요.
저희 딸 하는 말이 이거 한 판 해보고는 어, 자기가 수능 고삼 때 수능을 치기 위해서 수능 공, 수능 때, 수능 때 이후로 두 번째로 집중을 해서 <laughs> 꼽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두 번 다시 할 거는 못 된다고 얘기를 해요. 자, 이 아이들은 브루게리, 브루게리 이식해서 지금 저희 온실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이네요. 다 똑같아 보이죠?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비싼 종류, 싼 종류를 떠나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저희같이 소매상이나 이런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다양하게 어떤 씨앗을 가지고도 다 파종이 되어야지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다 초록색밖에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제가 오늘 지금 아침에 나와서 살짝 저희 파종실에 들어와서 이식된 아이들과 이런 농사 짓는 이런 애들을 영상을 촬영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어요. 사실 여기는 제가 뭐 딱히 들어올 일이 별로 없어서 저희 매장 제일 끝부분에 이제 온실이 지어져 있는데 뭐 딱히 들어올 일이 없어서 들어오진 않고 한 번씩 이제 뭐가 예쁜 아이들이 얼마큼 컸나 이제 그거를 보기 위해서 한 번씩 들어오긴 하는데, 처음 한, 한 달 됐나? 그 전에 왔을 때보다는 많이 큰 것 같네요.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온도 관리가 되고, 어, 이 어린 아이들 키우기 위해서 안에 보온도 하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성장이 많이 큰 것 같아요. 이런 교배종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어, 어차피 얘는 뭐 저희가 씨앗을 수정을 해서 했기 때문에 나중에 선별을 할 때는, 어, 그 교배종이 나올 수도 있고 해서 신중하게 저희가 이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아까 때 말했, 말했던, 제가 말했던 토로타. 토로타 아이들 깨어나는, 이렇게 봐도 되게 어려 보이죠. 근데 다 꽃피는 성체예요. 지금 이제 깨어나는 시기가 지금이어가지고 싹이 막 풍성하게 나오지가 않아서 그런 거지, 조금 더 있으면, 한 일주일만 더 있으면 이렇게 많이 풍성해지면서, 어, 일월, 일월쯤에 꽃이 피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저희들 지금 이렇게 조금 밋밋하죠. 자, 이런 콩코르디아나, 바이에리, 이렇게 토르틸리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지금, 지금부터 조금씩 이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콩코르디아나 이런 아이들. 저기는 오니소갈룸. 이렇게 키우면 이 아이는 이제 모닐리포메라는 아이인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토끼귀라는 아이죠. 이제 요런 아이들도 부터 시작해서 바이에리 이렇게 꼬불꼬불한, 그러니까 별 그게 에케베리아나 우리 아가보이데스처럼 색상이 뭐 컬러가 화려하게 든다거나 그러지는 않고 이렇게 이런 모습들을 어, 매니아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바이에리는 이렇게 꼬불꼬불한 모습, 그리고 토끼귀는 이렇게 토끼귀처럼, 모닐리폼에는 토끼귀처럼 이렇게 나오는 모습들이 예뻐서 하는 것 같고, 이제 여기는 이런 씨앗들을 다 채취를 해서 수정을 하면 파종을 하고 씨앗이 나, 이렇게 나오는, 깨어나는 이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구근은, 어, 올해 이렇게 성장을 시키고 얘네들도 성장기가 가을이기 때문에, 어, 분갈이를 하면 안에 이제 구근을 이제 화분을 털어보면 안에 구근이 이렇게 번식이 돼 있어요. 어떤 애들은 뭐 두 개가 있는 것도 있고 세 개가 있는 것도 있고, 어, 우리 에케베리아나 아가보이데스는 자구가 위에서 나오지만 얘네들은 모체가, 어, 구근이기 때문에 밑에 땅속에 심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밑에서 구근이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구근들을 분리해서 번식하는 방법과, 그리고 꽃이 피면 수정을 해서, 어, 씨앗을 받아서 파종하는 방법과 번식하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보면 싹이 올라오는 게 너무 예쁘죠. 이런 모습들을 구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토르틸리스, 칼국수 면발처럼 생겼다 그래서 일명 칼국수라고도 해요. 이 아이는 바이에리. 이렇게 보시면 잎도 되게 특이하고 이런 꽃들도 되게 꽃송이가 작죠. 그러니까 이런 꽃들도 수정을 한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해보지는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옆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이게 엄청난 노력의 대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눈 다 나빠질 것 같아요.
여기는 저희 매니아분 자리인데 정말 깔끔하게 잘 키우시죠. 이렇게 구근식물들. 이름도 되게 많더라고요. 뭐 와인컵도 있고 뭐 드레게 뭐 하여튼 이상하게 이름도 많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관심 분야가 <laughs> 좀 덜 그래서 그런지 이름이 귀에 쏙쏙 들어오지가 않아요. 자, 이런 아이들. 지금 막 잠에서 깨어나서 깨어나서 크는 애들도 있고 조금 늦게 깨어나는 아이들도 있고 이런 구근식물들이 천천히 하나씩 보면 아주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꽃이 이렇게 펴요. 싹도 저 별로 잘 안 났는데 이렇게 꽃 핀 거 보이시죠? 예쁘시죠? 예쁘죠? 그러니까 하늘하늘 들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들을 수정을 하는 거예요. <gasps> 정말 수정하는 거 봤더니 도구가 그거 치실 있죠? 치실. 치실 그거 잘라가지고 핀셋으로 잡아서 수정을 하시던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어쩌면 그렇게 딱 봤을 때 예쁘지 않아요. 물이 안 들고 얘네들은 우리가 말하는 멀로나 이런 아이들처럼 예쁜 물이 안 들기 때문에 식상할 수 있는데 자세히 유심히 보면 관심을 가지고 보면 이 아이들 하나하나가 깨어나는 모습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한번 오늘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구근식물에 대해서 구근식물과 저희가 파종하고 농사 짓는 그런 아이들, 사실 에케베리아 쪽을 찍으려고 하다가 아, 물이 너무 늦게 들고 예쁘지가 않아서 오늘은 제가 이 아이들을 선택을 해서 한번 어, 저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런 아이들도 있다. 다육식물을 키우는 매니아들 중에서도 이렇게 희귀한 이런 식물들을 키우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를 제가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이 아이 보시면 정말 예쁘죠? <laughs> 하나하나가 보면 볼수록 신기한 것 같아요. 깨어났을 때. 자, 오늘은 제가 어, 아주 부족한 지식으로 여러분들께 구근식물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이제 이 아이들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 아이의 특징은 뭐고 이 구근식물의 어, 꽃은 어떻게 피고 뭐 수정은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을 제가 공부를 좀 더 해서 기회가 되면 나중에 다시 영상으로 저희가 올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아주머니 다육식물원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